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나오셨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반가워요. 보니까.
아유, 예.
네.
근데 유하나 아주 그냥 요새 뭐 좋은 일 있어요.
네.
화사해 보이네요.
정말요?
네.
이 더위에 빨간 옷도 소화할 수 있고.
아, 꽃이잖아요.
<laughs>
경세대민의 꽃.
역시, 네, 네. 아이고. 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아, 요새 뭐 여름 이제 되고 덥고, 근데 이제 요새 제가 방학도 되고 그래서요. 요새 좀 잠깐 여행도 갔다 오고 좀 했습니다. 조금 일찍 갔다 왔습니다.
아, 좋으십니다.
네.
저는 벌써 산업부장 때부터 시작을 하면 근 10년 이상 휴가를 못 가봤습니다.
어쩌나, 이야, 뭐, 나란 일을 위해서 하다 보니까 그러신 것 같네요.
아이고. 나란 일은 전혀 아니고.
아, 이건 뭐, 이런 게
우리 국장님 나란 일
<laughs>
정말 나란 일이지요.
하시는지.
어떻게 보면, 예. 직접적으로 하는 것만 그런 건 아니니까.
근데 너무 빨리 부장이 되다 보니까
네.
네.
책임감이 있잖아요.
그렇죠.
책임감이 있으니까 이게 가고 싶어도 마음이 편하지 않은 거예요. 차라리 그럴 바에야 그냥 애들끼리 보내고 저는 여기 있자. 그러면 마음이라도 좀 편해, 마음이라도.
아니, 그런데 그게 쉽게 됩니까? 가족분들이 그거 놓아줄까요?
좀 많이 양해를 해주고, 물론 힘들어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지금 와서 많이 힘들어 하는데 왜 어릴 때 안 보내줬냐 뭐 이런 걸 갖고 많이 좀 힘들어는 하는데 이제 가면 되죠 뭐.
네. 네. 어. 아, 근데 또 후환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요새는 휴가를요, 다양한 곳으로 가지만 또 워터파크가 엄청 인기라고 합니다.
네.
들어보셨어요?
아무래도 물이 좋죠?
네. 아, 요새 물에 대한 이렇게 사람들이 가까이 가서
예. 예.
네네.
예.
더욱더 놀고 또 거기서 즐기고, 아, 그런 게 요새 많이 부쩍 늘었죠.
예. 그렇죠. 스트레스 해소연 이거면 되고.
네. 네.
<laughs> 어떻게 잘 아시네요. <laughs> 휴가는 안 가보셨지만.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모신 분은요,
네.
예.
바로 물 전문가라고 하십니다.
아,
예, 예.
한국수자원공사에서 무려 30년 동안이나 몸을 담고 계셨던 분인데요.
네.
바로 김우구 우리 명예회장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아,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어서 오십시오.
아유, 네, 반갑습니다.
어이구, 정장님. 왜 이리 이뻐요, 그래.
아유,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가운데 앉으십시오.
예, 예,
네, 이쪽으로.
예, 예,
네, 네,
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아니, 저는 이 프로 보면서 좀 이리 두 분 두 분 이리 앉지, 세 분 3대 1로 이래가지고, 예?
예. 예.
왜 이리 하십니까?
청문회처럼.
예, 예, 예.
<laughs>
그러세요.
오늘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네.
우리 요새 어떻게 지내세요?
예, 저는 뭐, 조금 전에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수자원공사에 30년 있다가, 그 평생 이제 공공에 있다가 나와서 은퇴를 해가지고 요즘은 한국 산학기술학회에
네. 네네.
예, 예.
지금 회장을 제가 4년을 하고 지금
예.
네.
명예회장을 하는데, 산학기술학회가 뭐냐면 산업계하고 학계하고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연결시켜주는. 예, 예.
그래서 산업계가 아픈 걸 학계에서 해주고, 학계가 연구를 하려는 걸 산 쪽에서 또 같이 협력을 하는.
예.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예.
4대강 사업 잘한 겁니까? 못한 겁니까?
아, 비장합니다.
4대강 사업은
네.
예.
틀림없이 했어야 되는 일은 맞습니다.
예, 예, 예.
맞는데 이제 숙제는 뭐냐면은 후손들이 어떻게 쓰냐죠.
예. 예. 예, 예.
현명하게 활용을 하면은 틀림없이 성공이고 그걸 후손들이 잘 못 쓰면은 과잉 투자가 되고 그런 건 꼭 했어야 되는 일 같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부터 우리의 숙제죠.
꼭 했어야 되는 일. 예.
우리의 숙제입니다.
근데 왜 운하로 안 가고 4대강으로 갔을까요?
근데 운하는 운하대로 오고 뭐 그런데 운하를 하려다가 운하에 따른 어떤 저 문제점들이 좀 있으니까.
예.
음.
근데 4대강을 운하를 하려다가 안 되니까 4대강을 했는 게 아니고 4대강 정비 사업은 꼭 해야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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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대강 정비 사업을 할 바에는 거기다 조금만 더 보태면은 대운하가 될 수 있으니까 더 큰 사업을 계획했던 거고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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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제 고향이 어려서 이제 낙동강변에 살았어요.
네네.
예, 예.
경북 안동이라고 했는데
네.
예, 예.
거기에 제가 어릴 때 살 때 여름만 되면 홍수예요.
예.
아.
그래가지고 냄비하고 무슨 장작하고 전부 보따리를 다 싸놔.
예.
그리고 비만 오면 떠내려가니까 그거 들고 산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
그러고 원래 많이 가문데 봄만 되면 물이 없어가지고
예. 예.
네.
온 도랑 다 파졌겠어요. 그래가 썼는데,
저도 큰 경험한 적 있어요. 제가
네.
그렇습니까?
중학교 때인데요.
네.
예.
예.
우리 집에 완전히 물이 다 들어와가지고
네.
그렇죠.
음.
전파됐어요.
예.
음.
그 정도로 그 당시만 해도 그 물의 관리 이런 것들이 지금보다는 못했다지 않았나 이런
음.
예, 예.
생각도 드네요.
음.
예.
아, 정말 그렇게 이야기하면 저도 그런 기억이
네.
예.
있는데 저희들 이제 동네에 이제 제일 앞집이었는데요.
계속 나오네요, 물웅담이. 네. 네네.
예.
좀 지대가 낮았어요, 저희
그렇죠.
음.
집이. 비가 많이 오면 부엌까지 이제 물이 차는
음.
그렇죠.
거예요.
예.
그럼 마당에 한 이만큼 물이 오는 거예요.
예.
네.
어린 마음에 동생과 둘이서 거기서 수영하다가
예.
아이고.
아이고, 집 무너질지 모르고 수영하다가 아버지한테 얼마나 혼났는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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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그렇게 이제 그 물에 대해서
네.
네.
예.
음,
물이 부족하고 홍수에 떠내려가고
음.
그렇죠.
이랬는 걸 그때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이제 안동댐을 막았는 거예요.
음. 예.
음.
안동댐을 딱 만드니까 그 다음부터 홍수가 없어.
음.
댐에서 다 잡아주니까.
음.
그 다음 여름에 그 홍수를 잡아가지고 갈 수가 있는 봄에 물을 내려주니까 물 부족이 없는 거예요.
음.
어.
음.
그리고 물 부족도 없고 홍수도 없고 굉장히 좋았어요.
음.
그렇게 물 문제는 완전히 해결된 거로 알고 살았는데 살다가 가만 보니까 무슨 문제가 있냐면은 하천은 이제 물이 흐르는 길이잖아요.
음. 음.
그죠?
네.
그렇지요.
길은 이게 길이 그대로 있어줘야 되는데 큰 홍수가 안 오니까
예. 그다음에 길이 바뀌죠, 맨날.
네.
그래 이
<laughs>
<laughs> 예.
뭐 안동 밑에 그 뭐 상주나 이런 데는 낙동강이 아 상주입니까?
네. 상주분 여기 계십니다. 네.
예.
상주에서 서울까지 오셔가지고, 예?
출세죠.
그래, 안동은 그래도 괜찮아요. 상주는, 예, 정 국장님 많이
네네.
아니, 그건 따져보면 안 될 텐데요.
출세하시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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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상도가 경주 상주의 줄임말이 경상도인데 안동가 없습니다, 그 안에.
음.
그래, 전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상주보다 안동이 훨씬 좋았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상주가 우리나라 완전히 중심이더라고요.
네네. 네.
그럼 이제
어.
교통도 좋고.
정중앙에 이제, 예, 상주가 있습니다.
음.
예.
그래가 물이 다 해결된 걸 알았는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낙동강 폭이 한 1000m 좀 되면은 댐을 막으려고 물이 안 흐르니까 물이 흐르는 데가 한 100m, 200m밖에 안 흐르는 거예요. 나머지는 좀 산이 돼버렸어.
그렇죠.
버드나무 이게 전부 커가지고.
예, 예.
그런데 이제 댐도 홍수가 큰 게 오면은 댐이 전부 다 하나 못 잡아요.
예, 예.
그러면 할 수 없이 이제 수문을 열어야 돼요.
방류를 하죠. 예.
수문을 여는데 하폭이 1000m가 200m를 주니까 수위가 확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 구담 뭐 풍산 다 잠겨 버렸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럴까?
예.
댐이 생기면은 틀림없이 잡아줬는데 그래 가서 보니까 하천이 엉망이 돼 있는 거예요.
예.
음.
예.
그래서 그걸 하천을 뚫어주는 사업이 사실은 4대강 사업입니다.
예.
음.
그리고 그 뚫어주는 건 틀림없이 했어야 돼요.
음.
하는데 물론 뭐 우리 산림에서 조금 과하게 했을 수는 있죠.
네.
근데 그거는 뭐 돈 좀 많이 들여가 잘 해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후손이 그 활용만 잘하면 국부를 창출하는 거죠.
음.
그죠?
음.
그리 뭐,
제가 정치부장을 할 때예요. 그때가 딱 정치부장 할 때인데 그때 광화문에 모여서 그 반대하고 정말 그야말로 뭐 어마어마한 시위가 일어났었는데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네네.
좀 안타깝더라고요.
예.
좀 지도자들이 나서서 해결했어야 될 문제인데 뭐 해결이 안 되고 자꾸 최악으로 가니까 결국 대통령께서 나서서 안 하겠다 뭐 이야기를 하시고 문화로 4대강 사업으로 이제 정비 한 단계 낮췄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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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서 좀 뭐라 그럴까, 돈은 돈대로 쓰고 뭐 정비는 정비대로 안 된 것 아니냐 하는 이야기가 나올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정도예요, 사실은.
음.
예, 예, 그렇습니다.
그게 또 게다가 또 담합이 많았잖아요.
네.
그쵸.
예.
예.
그리고 그걸 요새 이제 담합 때문에 뭐 홍 교수님도 전공이 그쪽 경영 경제 쪽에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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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하시는 분들. 근데 담합도 저거 참 아쉬운 것이 그 4대강 사업을 왜 어떤 상당한 사람들은 왜 이거 한꺼번에 하냐. 한 10년 뭐 장기간에 걸쳐서 하지 이러는데 사실은 물이 흐르는 하천 사업은 천천히 하기도 참 어려워요.
음. 네네. 음.
조금 하다 홍수 와버리면 또 잘못하면 또 이리 돼버리고 그 다음에 상당히 일관성이 필요한데 어떤 정권이 뭐 자기 치적 때문에 꼭 했다라고는 보기는 뭐 그거는 뭐 정치인들의 속성은 또 있겠지만은 그래도 한꺼번에 하는 것이 좋기는 좋은데 효율적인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그 일을 할 수 있는 건설회사, 설계회사가 부족한 거예요.
네.
음.
그러다가 보니까 뭐 무언의 어떤 역할 분담이 조금
음.
음.
음, 음,
있었을 수도 있죠. 그걸 이제 담합으로 쳐버리면은
네.
할 말이 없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예, 예.
음.
정치적인 정책 결정에 의해서 사업이 되어버렸으니까
음,
음.
그 다음에는 나머지 사람들은 전부 다 그게 잘 되도록 정해진 시간 내에 비용을 적게 들이면서 성공적으로 끝내는 것이 그는 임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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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떤 얘기들을 듣는 그런 얘기.
근데 실제로 4대강 사업을 하고 나서 치수 사업이 좀 좋아졌나요?
예, 좋아졌죠.
어떻습니까?
그리고 물이 어쨌든 뚫어졌으니까, 그죠?
많이 좋아졌습니까? 예, 예, 예,
뚫어졌는데 지금도 왜 무슨 무슨 이끼벌레 뭐 들어온다 하고 뭐
네. 네네네.
예,
이러잖아요. 그죠?
음.
근데 조류가 많이 발생하고 물이 정체가 되면은 뭐 조류가 발생할 수도 있죠.
예, 예, 음,
그쵸?
근데 이거는 4대강이 되기 전에도
계속
음, 예, 예,
하천에 조류가 상당히 있었는데
네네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냐면 뭐 아버지가 있다가 집에 좋은 정자를 하나 지었다.
네.
예,
그러면 아, 돈도 없는데 정자는 왜 짓냐. 이건
음.
음, 음,
말이 이것도 그런데 자손이 훌륭하게 나가 정자에다가 좋은 손님들 모셔가지고 그 글 공부도 하고
아. 어.
음.
동네 인심도 없고 그리고 자기가 시장도 되고 뭐 이래 하면은 <laughs>
안동답습니다.
아, 역시.
난 갑자기 정자로 나와서 이게
그래.
아니,
그러니까 그걸 후손이 활용할 능력이 있냐 없냐요.
역시. 네. 아, 음.
예, 예,
그리고 지금 저렇게 됐는 걸 저걸 잘 활용을 그러니까 뭐 보가 됐든 안 됐든 간에 원천적으로 수질 오염을 막아줘야죠.
예.
그죠?
음.
그걸 자꾸 막고 이래 되면은 거기 물이 깨끗한 물이 들어오면은 뭐 썩을 이유도 없고.
음.
근데 그게 이제 4대강이 이제 뭐 수자원 관리 차원도 있지만은 이제 우리 저 인천에서부터 저 부산까지 자전거 타고 갔다 왔다는 사람도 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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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어,
오, 예.
음.
어,
그 아주 그런 여러 명을 많이
예.
어, 어,
보는데 레크리에이션이나 관광 이런 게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음,
그런 것도 어떻게 됐습니까? 요새는 많이 그것이 효과가 많이 있다고 봅니까?
예, 예. 부대 효과로, 물론 뭐 그런 거는 걱정을 하지.
어떻습니까? 네.
네.
뭐 남편이 막 돈을 많이 쓰면은 부인은 집에서 아이 돈 좀 아끼라 하고
네.
음,
음,
이런데 전 국토를 자전거로 연결해 주니까 자전거 좋아하는 사람들 요즘 참 그 즐기더라고요. 그죠?
음,
그래도 어떤 면에서는 아, 한강에 있는 자전거 길만 해도 그 많은데 뭐 그 부산까지 가면서 타야 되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쵸.
음,
음.
잘해놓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어, 그럼요.
음, 음,
좋은데 돈이 많이 들었으니까
음,
음,
음.
그게 이제 우리 홍 교수님 뭐 경제 경영하시는 분들은 투자에 비해서 뭐 베네핏이 뭐 얼마 뭐 이래 이래 하시는데
음. 그 지방에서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걸 이용해서 관광 자원으로 해가지고 이걸 오히려 여기서 이렇게 저 자전거 타고 오신 분들도 있고 여러 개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오히려 그 수자원 지금 4대강을 관광 산업으로 연결해서
음.
그렇죠.
음.
지역의 발전에 이제 이걸 활용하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이런 것들이 상당히
그거 상당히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실제 상주에는 그렇게 일어납니다.
있습니까? 음,
예, 예.
어.
상주는 제가 제 고향이니까 잘 아는데,
예, 예.
음,
이제 과거에는 그 강 폭이 좀 좁아서
예.
네.
수영해서 건너가고 놀기도 하고 모래톱에서 놀기도
예, 예, 예.
음.
했는데 요즘은 그건 전혀 불가능하고, 대신에 상주에서부터 김천까지 말을 탈 수 있는 그걸 만들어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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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역시 또 양반들은 말로
예.
말을 타고 거기까지 간다.
타고 자전거를 안 타고. 아이고, 상주 양반들.
아니, 그 승마장이 하나 생겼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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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국제 승마대회를 거기서
와,
승마장, 예, 예,
하면서.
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승마장이 생겼으니까 그 승마장과 연계시켜서 4대 강변을 따라서 말을 타고
그렇죠.
그렇지.
갔다 오는 거예요.
예, 예.
그게 한 20km인가 넘을 겁니다.
이야.
예, 예.
음.
게다가 그 왜 상주봉과 낙동보겠다,
낙단보.
음.
낙단보.
예.
네네.
거기 가면 섬이 하나 생겼잖아요.
예, 예.
그 섬까지 이렇게 다리를 연결시켜 놨습니다.
예, 예.
너무 예뻐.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정말 볼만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처음에는 그 사대강에서 환경이 파괴되고 이제 이런 거에 많은 것이
예.
음.
초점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쵸, 그쵸.
예.
이제 이미 이제 돼 있으니 지금은 그 이제 활용 차원에서
예.
그렇죠.
되니까 그 이 강 주변에 있는 분들은 상당히 이거를 기대가 많이
예.
예, 예, 예.
있다라고 찬성하는 분도 많이 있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많이, 많이 올랐습니다.
어떻습니까, 그거는?
<laughs>
<laughs> 말하면 딸값 뭐 이런 거
<laughs> 그래.
수혜자가 여기 있었어요.
이제 여러 가지
네.
그래,
좋아졌다 그래요.
네네.
토지는 이제 그래가지고 값이
네, 네,
음.
올랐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어쨌든 관광객들이 와서 돈을 써가지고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이런 부분인데 각 지역마다 그런 전략을 지금 많이 만들더라고요.
네.
그런
음.
예, 예, 예.
상주가 제일 잘하시는 것 같아요.
예. 아니, 거기가,
아이고, 예.
네.
그게 그 국제 승마대회를 하면서 승마대회 경기장이 꼭 있는 데다가 그러다 보니 말을 또 먹일 수밖에 없잖아요.
예. 예.
네.
근데 또 낙동강 변을 따라서 정리를 하니까 아무래도 길이 땅이 생기는 거예요.
음.
예, 예.
거기다가 이제 말 달리는 길을 만드는 거예요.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효과가 아주 좋은데 문제는 이제 숙박시설이 별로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
그러니까 같이 연계해야 될
예, 예.
숙박시설이 별로니까 이제 지금 호텔을
겁니다. 네.
예, 예.
짓는다고 또 막 이야기할 정도로.
아, 근데 요새는 이거 물이 이제 그런 4대강 해서 수자원 관리 이런 것도 있지만 물 가지고 산업하는 게 상당히 있다고 안 그렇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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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소위 말하면 물 산업.
예, 예.
네.
그 물 갖고 장사하는 거죠.
예, 예, 예.
이게 상당하게 이게 우리나라에서 뭐 지금 한 16조 뭐 이상 그 이것이 그 효과가 있다고 그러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이게 지금 물 산업화되는 게 우리나라가 상당히 또 경쟁력이 있다고 그러는데 어떻다고 보십니까?
예, 예. 지금 저 홍 교수님 말씀하신 물산업이라는 게 이제 물로서 어떤 이 시장인데 물 시장이 전 세계로 치면은 1년에 한 600조 원 정도 됩니다.
음.
1년에.
어.
굉장한 시장이 있어요. 그게 이제 우선 가깝게는 이번에 4대강 사업했는 것처럼 뭐 하천을 이래 정비를 이래 하고 그 다음에는 또 물이 그냥 두면 바다로 가버리니까 댐을 막아가지고 큰 물그릇을 만들어가지고 그래 비가 적게 올 때 그걸 또 쓰고 그 다음 또 그걸 발전도 하고 이런 부분.
네. 음. 음. 음.
그 다음 또 물이 더러운 물을 정수 처리를 깨끗하게 해가지고 먹도록 하고.
어, 그쵸.
음.
음.
근데 우리 먹는 물도 아주 중요한데 왜 전자산업 이런 데는 먹는 정도가 아니고 완전 초순수를 해야 돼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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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어야 돼.
음.
그리고 초순수 이런 것도 만들어냅니다.
아, H2O.
예,
음.
정말로 H2O.
진짜 있어요. 예, 다른 거 안 들어가고.
<laughs> 맛도 없다면서.
이야.
예, 예.
<laughs> 네.
아이, 요새는 H2에 H를 강조해가지고 탄산수도 만드는,
네. 아, 맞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물산업이 탄산수 만드는 쪽으로 발전이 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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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또 젊은 여성들한테 다이어트 효과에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가정마다 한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
탄산수가.
그 확실합니까?
아유, 그럼요.
여기 5분 알리면 안 돼요.
아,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저걸 우리 왜 저 더러운 물을 하수라 하잖아요.
네네.
예, 예.
버려진 쓰다 더니 그러면 하수는 또 하수 처리장에 모여가지고 처리를 돈을 들여가지고
네네.
음,
하천에 보낼 정도로 깨끗하게 해줘야 하천이 살 거 아니에요, 그죠?
음, 음. 그렇죠.
그래 하수 처리장에 물을 이제 모아가지고 하수 처리를 해주는 비용을 또 세금을 받는다고요.
음, 예, 예, 예.
네.
그런데 그 물을 하수 처리장에 처리를 해서 하천으로 가버리면 끝이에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 그걸 또 재이용을 해.
그렇죠.
음.
그리 전에는 예를 들어 수원시가 있으면 수원시의 상수도를 쓰고 그 물이 이제 보내면은 하수 처리장에 가가 하수 처리장에서는 처리해서 그냥 버리는 거예요.
음,
근데 하수 처리장 하는 사람이 하수를 이제 자원이 돼버렸어요.
음,
이게 돈인 거예요. 이 하수를 좀 깨끗하게 해가지고 또 팔아먹으면 돼.
음, 음, 네.
그래 이제는 뭐 버릴 게 없어. 모든 게 다 자원이에요.
아니, 근데 이게
<laughs> 예,
와.
물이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게 이제 아까 하수 처리한다는 것도 상당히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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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IT, 전자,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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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이오까지 다 종합된 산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를 종합해서 뭐 소위 클러스터를
예.
예, 예,
음,
만든다 그러고요.
예, 예, 예,
음,
물과
음.
예, 예, 예.
관련해서.
네.
음,
우리나라 그거 어느 정도 이게 발전돼 있고 이게 어때? 다른 나라에 비해서 상당히 경쟁력이 있습니까?
저들이 지금 홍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물을 이거 하다 보니까 이제 저는 대학에서 이제 토목공학을 해가지고 수자원공학을 전공을 했는데 이것만으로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거기에 파이프도 좋은 게 있어야 되고, 그다음 발전기도 좋은 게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홍 교수님 지적대로 소재가 또 중요해.
음, 음,
음.
음.
음,
그다음 IT가 들어와야 되고,
그 종합적인.
음.
모든 게 다 종합적으로 해야 돼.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예,
그래서 물산업 클러스터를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음.
예,
우리나라에 지금 뭐 잘 아시지만 내년에
예,
물포럼.
세계 물 포럼을,
네.
예.
이 세계 물 포럼이 이제 3년에 한 번씩 합니다.
네.
그런데 7차 세계 물 포럼을 대구 경북에서 해요. 그리고 이걸 계기로
아, 예, 예, 예,
음.
뭐 세계 물 포럼은 우리가 뭐 그 장사하라고 이런 건 아닌데 인류에게 물로 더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주는
예, 예, 예. 음,
음.
그런 걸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네.
예, 예,
그래가지고 우리 민간하고 학계, 연구, 뭐 기관 이런 거 물산업 클러스터를 만들어가지고
네네.
음.
예, 예.
분야별로 IT, 소재, 무슨 뭐 재료하는 사람 그걸 물산업 클러스터를 만들어가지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하고 있다.
어디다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는지.
그걸 우리 저 수자원공사 본사가 대전에 있어요.
지금 대구 지역 합니까?
네네.
예, 예.
그러니까 대전에 대덕연구단지도 있고 이래가
음.
아.
대전시장하고 수자원공사하고 대전에다 만들자
어.
음.
이런데 대구시가 무슨 얘기냐.
세계 물포럼이 대구 아니냐.
예.
아,
그리 대구다 만들어야 된다.
예.
음.
이래 대구에다가 지금 하는 걸로.
권영진
아, 지역별로 경쟁이
예, 예.
선배가?
붙었네요. 그게 또.
예, 예.
예.
거의 뭐 이제 뭐 거의 다 돼가요. 그래 되면은 대구에다 이제 물산업 클러스터를 만들면 모든 기술이 그거 다 있는 거예요.
음,
거기서 구미 전자단지처럼
음,
네.
음, 음.
물산업 단지를 만들어 가지고 그래 전 세계에다 이제
대구 어디다 만듭니까?
그거는 또 그래도
궁금해요.
국장님.
좀 그걸 실제로는요.
예,
제가 그때 이제 경북도에서 그걸 경북에다 하려고 했어.
예, 예,
경북에다 하면은 정 국장님 고향인 상주, 그다음 저는 또 안동.
예,
이렇게 그때 뭐 경북도에 간부가 또 상주군도 있고 뭐 이래가지고 경북끼리
네네네네. 네.
예,
영주, 상주, 영천, 뭐 포항, 뭐 안동 이래가지고 경쟁을 하고 싸웠어.
예, 예,
그래 그게 어디가 가장 좋냐 이래 평가를 했는데 상주가 1등이 됐어 그때.
예, 예. 근데 지금 대구로 갔는데
정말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걸 그때 평가위원이랬는데
뭐.
네.
예.
그래 한참 동안에 안동을 못 갔어요. 아니 당신이 안동으로 찍어야지. <laughs> 그랬는데 경북에 이걸 대구가
음,
음.
뺏었어. 그리 상주 이 정도는 좀 약하다.
음, 음,
대구, 구미 이랬으니까 대구를 중심으로 하자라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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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을 사 먹으리라고는 상상도 못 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예.
널려 있는 게 물이었는데 지금은 물을 사서 안 먹으면 안 먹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쵸, 그쵸.
예. 저희 집에도 보면 다 사서 먹거든요.
예, 예.
아, 저도 그 어릴 때는 우물도 있었고요.
예. 예.
네네.
펌프도 있었어요.
예.
그렇죠.
그게 내가 지금 그때는 뭐 물을 사 먹는다는 건 아예 생각도 없는데
네.
음, 음,
요새 물 산업과 물 카페도 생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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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새는 물 장사죠.
음.
맞아.
예, 예.
물만 갖다가 100여 종류 갖다 놓고 파는 건데.
아, 제가 아는 물장사하고 틀리네요.
아, 요새 <laughs> 벌써 우리나라는 지금 벌써 물을 한 종류를 그렇게 놓고 물 카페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그래서 또 물맛 전문가도 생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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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냥 그것이 그 맥주 맛만 뭐라든지 포도주 맛 이런 거 와인 맛을 먹는 것만이 아니라
예, 예, 예.
네네네.
소믈리에가 이 물에도 있는
예,
물맛을, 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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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거가 이제 산업화되면 일자리도 창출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앞으로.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게 뭔가가 이제 사람들이 그 생각을 많이 바꿔야 될 그런 것이 이제 올 시대가 온 것 같은데
음.
예.
어떻습니까? 미래에 이러한 것들이 어떤 길로 전개될 것 같은 생각이 됩니까?
그리고 지금 홍 교수님 말씀처럼 우리 뭐 콜라도 코카콜라도 있고 펩시도 있고 그 중에 자기 기호가 있잖아요.
네네.
그죠?
예.
물도 그게 있더라고요.
네.
어, 예,
물도 사람에 따라서 뭐 우리의 뭐 우리나라의 삼다수도 있고 무슨 뭐 백두산에서 오는 거 에비앙 뭐 이런 게 있는데
예, 예,
네네.
마셔보고 자기한테 맞는 좋아하는 그게 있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다수의 사람이 좋아하는 기호에 맞는 물을 만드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다가 또
야,
네.
그거에 예, 또
자격증 제도도 있어요.
아니, 저는 딱 한 가지인데 찬물.
있어요, 요새.
<laughs> 찬물이 좋다 이거.
아,
선물이 좋다.
야, 이게 참.
네.
네.
예, 예.
예, 시원한 물이면 된다 이건데
음.
그리고 물을 이제 이 병물을 이제 사 먹잖아요, 그죠?
잘하네요, 참. 네.
근데
네.
그쵸?
그걸 수돗물을 왜 저렇게 돈을 많이 들여서 만드냐.
음.
먹지도 안 하는 걸 전부 병물을 사 먹는데 이런데 뭐 병물을 사 잡숫는 거야.
음. 음.
그게 방법이 없죠. 목마를 때 콜라 먹는 사람도 있고 사이다 먹는 사람도 있고 뭐 삼다수 먹는 사람도 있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죠?
오늘 삼다수 광고 엄청 냈네요.
아이고, <laughs> 그래.
그러니까 제가 계속 삐 처리 안 되나요?
예.
<laughs> 네네.
그러니까
네.
예.
이걸 가지고 이제 병물 마시는 걸 너무 걱정할 건 아니고, 그런데 저희들이 이제 서울시에서도 아리수를 만들고 뭐 수자원공사도 정수장에 물이 있고 뭐 이래요.
음. 네네.
그래서 이걸 아까 홍 교수님 말씀처럼 소믈리에가 있고 이래가 이제 우리가 1년에 몇 번씩 합니다. 불란서 물, 어디 물 이렇게 쫙 좋은 물을 우리나라 왜 병물 이런 거 다 갖다 놓고 서울시 물도 갖다 놓고 수자원공사 물도 갖다 놓고 그래 눈을 감기는 거예요.
음.
안 보이게.
예.
이래 마셔보라 그래.
예.
음.
이제 어떤 게 맛이 좋냐.
예.
온도도 똑같이 해가지고.
예.
오.
그런데 수돗물이 거의 1등으로 뽑혀요.
와우!
오, 오, 야.
그거 이상하잖아요. 그죠?
와!
정말요?
그래 어떤 면에서는 입에 저기에 좀 이리 익숙할 수도 있지만은 실제로 우리나라 수돗물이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아니, 수돗물 안 먹죠?
지금 뭐 그래 안 먹는데,
네, 잘 안 먹죠.
예, 예.
네.
근데 안 먹는다 하시는데
예.
대부분이 수돗물이에요. 식당에 가셔서도 뭐 찌개 끓여놓은 것도 수돗물이고
아.
그쵸.
밥 하는데도 수돗물이고. 그래 실제적으로 그냥 이렇게 병물 마실 때 이거는 수돗물이 아니지만은 나머지는 거의 다가 수돗물입니다.
네.
아, 물 관련해서는 이런 걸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를 좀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예. 그리고 뭐 물 공급자는 서울시나 이런 데는 수자원공사도 그렇고 물을 많이 쓰면은 그만큼 물이 많이 팔려요.
예.
근데 이제 국가 비용이 많이 들지, 그죠? 그러니까 어쨌든 국민들이 물을 좀 아껴 쓰고, 그다음 물 오염을 진짜 안 시켜야 돼.
아껴 써라.
물 오염을. 그리고 뭐 식용유 쓰고 막 그다음 막 쏟아 넣어버리고 이러지 말고 휴지로 닦아 버리고 뭐 이런 부분들. 물에 대한 어떤 우리가 지켜야 될 문화를 좀 가지는 게 상당히 필요하고, 그다음에 뭐 다른 것도 그렇지만은 어쨌든 정부 정책을 좀 신뢰를 하면서 뭐 선량한 비판을 이렇게 가하면서 그래 하면은 우리가 물에 관해서는 상당히 행복하고, 그다음에 우리 기업들이 아까 홍 교수님 지적대로 물산업 클러스터를 만들어 가지고 세계 시장을 공략하는, 그래서 국부를 창출하는 그런 부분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생각하기에도 물을 좀 조심해서 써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어릴 때 저희들은 이제 물을 사 먹어본 경험이 전혀 없기 때문에
예, 예.
음.
물 소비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생각 안 하는 경향이 좀 많거든요.
그렇죠. 예, 예,
네, 오늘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
하여튼 이렇게 바쁜 시간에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네.